여러분 안녕하세요. 탐정사무소 LSK 대표 김중섭입니다. 회사 대표님이 계시고요. 아내분도 건물주세요. 다 이룰 거 다 이루시고 나이대도 지긋하게 이제 먹을 만큼 많이 드신 그런 분들이세요. 부유하고 모자랄 거 없는 그런 분들인데 남편분께서 한 보험 설계사를 만납니다. 보험 설계사가 이제 외모가 좋고 좀 곱게 늙은 그런 분이세요. 근데 이제 아내분한테 어떻게 전화가 왔었냐면,
제가 흥신소를 지금 이거 네 번째 전화하는 거다. 근데 앞전에 세 군데를 전화를 했을 때 의뢰를 맡겼었고 이제 파악할 수 있는 어느 정도까지 다 파악을 해놨는데 사실상으로 다, 다 잡지를 못했습니다. 혹시 잡아주실 수 있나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디까지 잡혔는지, 어디 돌아다니고 몇 시에 출근하고 여성분 누구고 언제 퇴근하고. 근데 남편이 그 눈치를 채고서 이제 차량도 버리고 뭐 이렇게 이동을 한다. 거기까지만 이제 파악이 됐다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러면은 차량을 버리고 갔으면은 뭔가를 타고서 아니면은 뭐 걸어서 이동하든가 따로 자가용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여자차를 이용하거나 하지 않겠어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기까지 파악이 아예 안 되셨대요. 그래서 어, 저희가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일단 자신감은 솔직하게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면은 제가 했던 사건 중에 실패는 사실 없었어요. 마찬가지로 이제 업무를 들어가고, 저는 남성분보다는 여성분을 먼저 캐기 시작했어요. 여성분 솔직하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걸 모르니까 저희가 이제 다 확인했었고, 여성분 출근지와 출근하는 시간, 퇴근하는 시간, 택시 타고 이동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앞전 흥신소에서 얘기한 거랑 조금 많이 다르더라고요. 이분이 출근하자마자 그냥 바로 나오세요. 뭐 몇 시에 퇴근하고 이런 게 없어요. 보험 설계사시면은 이동하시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출근만 하시고 뭐 일찍 나와요. 그리고서 이제 퇴근을 하시는데, 퇴근하는 경비원이 서 있는 입구에, 입구가 두 개인데 이제 앞뒤로 있었어요. 근데 뒤쪽에 있는 이제 주차 타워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고, 경비원 분이 계셨는데 경비원 분이 어떤 남성분이랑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의뢰인분께서 알려주셨던 그 차량이 보였고, 근데 흔한 차량은 아니죠. 사실상 그 지역에서는 흔한 차량이고, 그 차량에 내려서 이제 남성을 봤는데 그 남성이 경비원이랑 얘기하고 있는 모습이 얼추 제가 사진에서 받았던 그 정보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유심하게 확인했더니 이 안경 쓰셨거든요. 그래서 그 선글라스 사이로 이제 이목구비랑 이런 걸 비교해봤을 때 남편분인 것 같습니다. 차량은 이제 남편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차량 번호는 확실했어요. 근데 혹시 몰라서 대표시니까 기사를 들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 남편 차 맞고 남편분이에요. 어디 놀러 갔나 보네요. 말씀하셔서, 아니 여기 출장되는 그 여성 거기 회사 앞이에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미친놈 거기 갔어요?
아, 그럼 앞전에도 여기 왔었나요? 근데 아니 거기 간 건 처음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다른 데로 이렇게 가갖고 만난 적은 많은데, 저희가 확인을 했을 때 이 남성분이 차량을 대기시켜놓고 이 여성분을 태웁니다. 태워가지고 이동을 하세요. 여기까지는 이제 조금 앞전에 얘기하셨던 그 흥신소랑은 좀 다르고요. 그리고 이동을 하신 다음에 차량을 <laughs> 버리세요. 그거는 맞아요. 차량을 버리시고, 근데 어디다 버리시냐? 자기네 둘만의 공간이 있더라고요. 둘만의 공간 바로 앞 집 골목에 버려요. 그래서 찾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아예 아니면 바로 뒤따라가지 않았던가, 아니면 업무를 대충 했던가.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 뒤따라갔고, 이제 들어가는 것까지 환기를 했어요. 근데 대신에 호수를 확인을 못했어요. 왜냐면 비밀번호가 좀 눌러져 있는 그런 호-, 해당 집이었고, 그래서 여성분의 이름이랑 이런 것도 다 있기 때문에, 자, 우편물이 때마침 와 있었어요. 우편물을 다 회수하지 않았었고, 그래서 그 우편물을 하나하나씩 뒤져보면서 이름을 대조하기 시작했는데 웬걸 여성분의 이름이 떡하니 나옵니다. 남편분 이름으로 해놓진 않았던 거예요. 그 상간녀로 추정되는 그 여성의 이름으로 해놨던 거고, 그 여성의 집도 이제 그쪽이 아닌 거를 저희가 이제 들었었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믿지 못했는데 여기가 집이 아닌가 싶기도 했지만 일단 확인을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일단 호수는 체크했고, 거기서 앞에서 기다리는데 여성분이 나오셨어요. 그래서 편의점 근처에 세븐일레븐으로 이동을 하셨는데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여성분이 뭐뭐 샀는지 이제 체크를 했었고, 그리고 영수증을 받아가시더라고요. 근데 영수증을 받아서 이제 꾸익꾸익해서 주변에다 그냥 버리셨어요. 웬걸 저희가 뒤에 따라가고 있는 건 모르신 거예요. 그래갖고 그 영수증을 주워갖고 뭐 카드 이런 거랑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대조할 수 있게끔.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못 찾았을 경우에 그것도 제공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갖고 일단은 저희가 체크를 해서 이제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고, 그리고 시간대도 체크해서 알려드렸어요. 어디 지점인 걸. 그리고서 이 여성분이 지나가는 거를 이제 다 촬영해놓고, 그리고서 이제 해당 호실로 올라가는 것까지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이 여성분이 나올 때 저희가 그 앞에 현관 누르는데 거기 앞쪽에 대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 멤버가 우연치 않게 이제 들어가는 거 이제 비밀번호가 보였나 봐요. 그래서 어 이거 이거 같은데 하고서 들어가진 않았죠. 근데 다른 이제 택배기사님들 오셔가지고 그 비밀번호 누르는 걸 보고서 아, 확인이 맞았고, 그리고 그걸 아내분한테 알려드렸어요. 근데 대신에 이제 같이 들어오는 그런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올라가지는 않아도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제 나오는 것만 체크하면 되는데, 음, 다음 날 때 나오셨어요. 술 같이 사셔 이제 같이 먹은 거고, 그리고 다음 날 때 둘이서 나왔고, 남성분은 똑같은 옷차림이었고, 여성분은 이제 위에 옷만 살짝 바뀌셨어요. 걸치는 거 하나만. 그래서 그 영상까지 해갖고 아내분한테 전달을 해드렸고, 어우 여기에 집을 열어놨었어요 하면서 좀 놀라시더라고요.
아마 보나마나 이 새끼 나한테 안 걸리려고 흥신소 붙은 것도 알아요, 얘는. 그래서 차도 그쪽에다가 버리고 갔고, 아, 제가 어떻게 했는지 뭐.
이렇게 좀 안 좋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차피 저도 동종 업계이기 때문에 제가 뭐 비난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업무 난이도에 따라서 그 배분하는 인원들 최대치로 끌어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업무 배분을 하면서 이렇게 이, 이때는 누가, 이때는 누가, 이때는 누가 이제 좀 세분화되게끔 이렇게 업무 진행하는 그런 틀이 있어서 좀 꼼꼼한 케이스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쉽지 않은 사건 같으면 몇 날 며칠 고민하면서 그때 업무를 들어가요. 일단 제가 먼저 이 완벽하게 그 대상자의 머리 위에 있는 그런 정도가 되면은. 근데 나 뭐 쉬운 사건 같은 경우는 바, 바로 들어가도 되고, 근데 하지만 저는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사전조사가 무조건 필요해요, 저는. 대신에 제가 돈을 받진 않고 해요. 왜냐면 제가 그 상대방을 알아야지 이분도 힘들게 벌어서 저한테 의뢰를 주시는 거고, 마찬가지로 제가 그 만족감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사실 작은 돈이 아니에요.
남들의 한 달 월급 정도 되는 그런 금액인 거고, 그 며칠을 위해서 저희한테 그걸 투자하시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신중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증거를 명료하게 다 잡았고, 근데 그 앞전에 흥신소에서 말씀하셨던 그 집까지는 맞더라고요. 상간녀의 정보. 그래갖고 거기까지는 확인할 필요가 없었고, 일단은 명란한 컷 백 퍼센트짜리 하나 다 잡아놓고, 그리고 기간이 남아있었어. 기간이 남아있어서 또 한 컷에 그 데이트하는 그런 장면들을 잡습니다. 그렇게 그 사건을 일단락 시켰는데, 여성분은 자기 서초동에 아시는 변호사가 원래 붙어있다고 하셔가지고 그쪽에다 이제 위임을 하셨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아, 얘 절대 안 뒤질 것 같아요? 어, 누구 죽으라고? 얘랑 나랑 어차피 반반 갈라서야 되는데 어, 얘는 지 거 이게 다 빼돌렸을 거고 나는 내 거 건물 이렇게 다 나온다고 나 뭐 먹고 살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상으로는 이 상간녀한테만 위자료 청구하실 거고, 상간녀한테만 맥시멈으로 받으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마 삼천만 원 정도는 받으셨을 거고, 추가적인 거는 남편분이 이제 들들들 볶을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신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사건을 잘 마무리했었고, 혹시 만약이라도 앞전에 뭐 흥신소를 썼는데 못 잡았습니다 하는 그런 점들이 있거나, 아니면 처음 써보십니다, 어디 믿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면은 뭐 저한테 전화 한번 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아니더라도 네이버에 뭐 정식 탐정이나 정식 탐정 뭐 대표 이름 한번 쳐보시고 그런 곳을 믿고서 한번 의뢰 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화를 하셨을 때 상호명이 뜨는 그런 곳들이 있어요. 그런 곳들을 믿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의뢰비는 누군가의 땀과 눈물이고 그 시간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사기당하지 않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 한번 드리는 겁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